New 독해의도 하프 모의고사 15회 두 번째 영상이다. 그죠? 두 번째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그것은, 그죠? 뭐였다? 지사다, 가지다, 그죠? 회사의 뭐다? 뭐 지사쯤 되겠네요. 지점이었다. 그죠? 뭐가 그 일꾼들이 찾는 것은 원래는 어땠습니까? 이 전치사가 요 뒤에 있다가 이렇게 옮겼죠. 그런데 관계대명사보다 대신 오면 뭐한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그죠? 어떻게 할 때? 이때는 뭐 한다? which가 된다면 가능한데 맞아. 관계대명사 됐을 때는 이 for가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for가 있든지 for가 아니면 that을 which로 고쳐야지 되겠죠. 그죠? 뒤에 있던 관계대명사가, 전치사가 관계대명사 앞으로 옮길 수가 있는데 그때마다 그때는 관계대명사 that이 아니어야 하는 거죠. 그죠? 이것은 책이다. 그죠? 내가 좀 마찬가지 which가 나왔잖아요. 그죠? 원래 있던 거 여기 있는 be fond of 좋아하다. 여기 넘어왔는데 전치사 that이 아니죠. which 썼으니까 얘는 맞는 거고. 그죠? 사자는, 그죠? 쉽게 잡는다. 어떤 동물이든지 whatever 뒤에 명사 맞죠? 달리고 있는 그들 주위에 들판에서 맞는 문장이 되겠네요. 그죠? 32번과 같이 좀 봐야 될 게 33번이에요. 그죠? However를 쓰면 한다. 형용사 부사. 그죠? 부사 쓴 거 좋아요. 그죠? 그 다음 이렇게 however 뒤에는 뭘 쓰고 형용사나 부사를 쓰는데 이렇게 쓴 이 형용사와 부사에서 형용사가 맞는지 부사가 맞는지를 구별하는 방법은 뭐다? 그렇죠. 여기 나왔던, 그죠? 요 주어 동사 여기에 있던 말이 뭐다? 여기로 넘어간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에 있을 자리에서 여기에서 어떤 말이 와야 하는가 봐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 뭡니까? 지금 be라는 이형식 동사가 왔으면 뭐 한다? 형용사가 와서 보어가 되는 거다. 그죠? 그러니까 형용사가 와야 되네. 그러니까 부사인 weary가 아니라 weary가, 그죠? 형용사를 써요. 그 소년이 아무리 지쳤을지라도 그는 뭐 한다? 끝내야 한다. 그 프로젝트를 가능한 한 빨리. 그러므로 틀린 문장이 되겠죠. 나는 생각한다. 하나 빠졌고, 그죠? 그는 저 뒤에 빠진 게 없으니까 접속사 that에서 쓴 거 맞아요. 그죠? 이것은 이다. 그죠? 하나 빠졌죠? 보어가. 그 다음에 like의 목적, 그들이 좋아하는 거. 두 개 빠졌으니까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 쓴 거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34, 35번도 맞는 거다. 그죠? 36번. 이것은 성이다. 그죠? 이것은 이다 성. 그죠? 빠진 게 없죠. 그죠? 그 공주가 산다. 빠진 게 없어요. 보다 where 쓴 거 맞네요. 그죠? 그 버려진 자료들은, 그죠? 물질들은 온다. 뭐로부터? 대양으로 다 빠진 게 없어요. 그죠? 그다음 모든 물은 온다. 어디부터? 대양으로. 역시 빠진 게 없네요. 그러니까 뭐다? where 쓴 거 맞습니다. 그죠? 장소를 나타낼 때 관계부사 where 쓴 거. 둘 다 맞는 문장이 되겠네요.
그 다음 그것은 무기입니다. 그죠? 그것은 무기입니다. 그 범죄자가 감추려고 하는 것은 뒤에서 하나 빠졌고, 그죠? 관계대명사 that 쓴 거 맞아요. 그리고 이때는 뭐가 된다? 이 that이 되니까 뭐가 된다? 이런 것들을 우리 가르쳐서 강조 구문이라고 하죠. 그죠? 이렇게 강조 구문이 되면 뭐 한다? 요 사이에 왔던, 그죠? 요 사이에 왔던 the weapons가 결국 뭐다? 여기 있던 말이 이렇게 넘어왔으니까 강조 구문. 만약에 그냥 더해져서 플러스 알파가 되는 경우는 뭐 한다? 우리가 가주어 진주어라고 하죠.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It is true that he's kind. 여기서 됐습니까? 그렇죠. 이 true라는 말, 이때 사이에 놓은 이 true라는 말은 여기서 넘어온 게 아니라, 그죠? 그냥 더하기 플러스 알파가 됐으니까 이때는 가주어, 진주어 패턴이 되는 거고, 얘는 뭐다? 여기에 있던 말, 요 뒤에 있던 말이 넘어간 경우는 뭐다? 강조 구문이 되는 거다. 그죠? 맞는 문장이 되겠네요. <coughs> 39번. 그런 사람들, 올바른 일을 하는 사람들은, 그죠? 하는 것이 아니다. 단순히 뭐 때문에? 방식 the way how는 동시에 쓰면 안 되죠. 그죠? 그들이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다. 그죠? 근데 the way와 how는 하나만 써야지 동시에 두 개 쓰면 안 되므로 틀린 거다. 그죠? 생각되어진다. 그죠? 빠진 게 없죠. 그죠? 그 있을 수 없다. 자유가 뭐 없이는, 언론의 자유 없이 빠진 게 없어요. 그럼 뭐 한다? 가주어, 진주어 써서 이 that을 써야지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사 와 쓰는 게 아니죠. that을 써야 되니까 틀린 게 되겠네요. 비록 그가 약할지라도, 비록 그가 아이일지라도, 그죠? 자, though를 쓰면 이렇게 앞으로 쓰고요. 41, 41을 똑같이 쓰는데 뭘 쓰면 as로 쓰면 뭐 한다? as는 뭐뭐 그 사이에, 문장 사이에 와죠. 그죠? 요 있던 뭐가 보어가, 그죠? 앞으로 나갑니다. 그죠? 여기서 주의할 게 뭐다? 그냥 weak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나가서 둘 다 맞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그냥 여기에 있던 형용사 보어가 앞으로 나가서 그가 비록 약할지라도 그는 그 돌을 들 수 있다. 그가 비록 약할지라도, 그죠? as일 때는 요렇게 사이에 들어오고 though일 때는 앞으로 가고. 그런데 자, 우리가 주의할 게 바로 이거예요. 그죠? 이게 though가 나왔을 때는 이렇게 a kid 이렇게 나왔는데 이기치만은 뭐 한다? 얘가 앞으로 나갈 때는 뭐 한다? a kid 나가는 게 아니고, 그죠? 관사 없이 무관사로 그냥 kid가 나가야지. a kid라고 쓰면 얘는 틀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절대적으로 뭐 한다? A 없이 그냥 kid만 써야 된다. 그래야지 된다는 거. 여기를 주의하셔야 돼요. 그죠? 44번 특히. 그래서 45번 문제를 보시면 그가, 그죠, 뭐다? 기사처럼 보일지라도, 그죠? 어찌 된다? A 없이 그냥 knight라고 써야 되죠. 그 공주는 거절했다. 그가 그 홀에 들어오는 것을 틀린 게 되겠죠.
대부분의 여자들, 그죠? 뭐 어떻게 쓴다? Most of를 썼어요. 그죠? Most of, 그죠? Most of. 그럼 뭐 한다? of 이렇게 쓰면은 뭐 한다? the를 이렇게 써줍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어떻게 하면 내가 여기다가 of가 없어요. 그죠? 그럼 뭐 한다? the도 없고 그냥 most girls라고 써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만약에 of가 없으면 그냥 most girls, most of가 오면 꼭 the를 써줘야 된다. 그죠? 그럼 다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명사일 때는 그냥 most, the, them 그런 말은 없어요. <laughs> 영어에 이런 말은 없습니다. The, them 이런 거, the, he 이런 건 존재하니까 그러니까 뭐다? most of 그냥 대명사 them을 쓰면 되는 거예요. Almost all을 쓰면 이렇게 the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죠? 둘 다 맞는 문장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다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여기도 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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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수로 가고, 그죠? 복수로 간다는 거. 동사가 왜? 복수 명사로 되었으니까, 그죠? 복수로 간다는 거. 그런데 almost every로 가면 대부분 뜻이 되지만 단수 명사를 쓰고 단수 동사를 쓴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죠? 다 맞는 문장이에요. 그럼 여기서 보시면 almost every 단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단수 동사 쓰는 거죠. 제공되어진다. 감자와 그 나라에서는, 그죠? 맞는 문장이 돼요. 단수 쓴 거. 모든 행동, 우리 삶을 만든다. Every 단수니까 make 단수인 거 맞죠? 몇몇 가지 화음을 만들어낸다. 진동할, 영원히 진동할 화음을 만들어낸다. 주어 빠졌고 관계대명사에 의해서 코드를 꾸며주는 거. 맞는 문장이 되겠네요. 그녀는 명령받았다. 그죠? 여기서 보시면 어떻습니까? 주어를 쓰고 오형동사를 쓰고 목적어 쓰고 여기에 뭐다? to부정사를 쓰는 뭐인 경우? 일반적인 오형식 동사인 경우. 근데 여기에 뭐가 되면 오형동사 중에 사역동사가 되면 동사 원형을 쓰고 여기에 뭐가 되면 지각동사가 되면 동사 원형이나 ing를 쓰겠죠. 그죠? Ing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어떻게 되면 지금 얘네들이 그죠? 얘네들이 이렇게 수동태가 되면 동사 원형은 안 되고 얘도 만다 이렇게 to부정사가 되어져요. 그래서 지금 보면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동사니까 일반 오형식이니까, 그죠? 뭐다? to enter 쓰고 맞고요. 얘는 뭐다? 사역동사죠. 그럼 동사 원형이 아니라 이 동사 원형 앞에 뭐다? to를 첨가해서 써야 됩니다. 그죠? to가 나오는 거고. 또 이 watched, 그죠? 얘도 뭐한다? 지각 동사니까 뭐다? to가 첨가돼서 to enter가 된 거 맞아요. 그런데 지각 동사일 때는 뭐다? Ing는 그냥 ing로 와도 되기 때문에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죠? 어떻게 하시냐, 그죠? 능동일 때는 차이가 나지만 얘네들이 뭐가 되면 수동이 be pp 형식이 나올 때는 to부정사를 쓰라. 그런데 어떤 동사들은 뭐한다? Ing를 써도 된다. 지각 동사인 경우에, 그죠?
그리고 보시면 자동차들, 그죠? 수입되어졌던 그 나라로부터 지각동사니까 ing 쓴 거 맞잖아요. 그죠? 고속도로에서 달리는 것이 목격되어졌다. 그죠? 그 아장아장 걷는, 그죠? 어린 아이들은 뭐 한다? 내버려 두면 안 된다. 자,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leave라는 동사가 왔어요. 자, 우리가 기억해야 할 동사 몇 개가 있는데, 그죠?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leave, 그죠? 또 keep, 뭐 let, 그죠? set, set, 그죠? 이런 동사들인 경우 한다. 이렇게 이런 동사들이 뭐다? be pp가 되는 경우에는 ing를 써도 괜찮다. 그죠? 이렇게 ing를 써도, 그러니까 뭐다? cry, 울도록, 밤새 울도록 내버려 주면 안 된다. 그죠? ing 써도 이 경우는 뭐 한다? ing를 사용하는 얘네들을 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죠? 또 뭐 한 개 더 외운다면 뭐 show도 같이 외워주시면 좋겠다. 그죠? 보이죠? 뭐 없이 관심 없이 내버려 두시면 안 된다. 그래서 얘는 맞는 문장이 되겠네요. 자, 두 번째까지 했는데요. 역시 반복해서 문제를 푸시고, 그죠? 여러분들이 틀린 것이 있다면, 그죠? 문제를 좀 예문을 같이 좀 외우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